예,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, 어, 요즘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코로나십구 때문에 참으로 어려움이 많습니다. 그러나 반드시 극복을 해야 하고 또 함께 하다 보면 틀림없이 극복할 수 있는 날이 가까운 날에 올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애월읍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도의원입니다. 오늘 쏭티비 우리 갑지역 국회의원 후보 송재호 후보의 티비 쏭티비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우리 송 후보는 제가 보기에는 가장 인간적이고 참으로 따뜻하신 분입니다. 그리고 또 우리 도민의 어려움, 지방민의 또 지방 삶의 어려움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분이고, 또 중앙에서도 지방분권과 관련해서 또 지역 균형 발전과 관련해서 많은 일을 하신 또 전문가이십니다. 이런 분을 국회에 보내야 제주도를 위해서 또 저희 지역구를 위해서 참으로 많은 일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해서 적극 저는 지원을 하고 있고, 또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서도 제주도의 미래를 위해서 또 제 애월읍 지역구를 위해서 힘껏 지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거듭 오늘 쏭티비 개국을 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